우리 별로 없어요 사람 지금.
네.
네.
피도 없어.
가고 있긴 한데.
많아 많아 많아. 마족 많아.
오, 졸라 많은데? 우리?
아, 진짜 많다.
오늘 많네요.
오늘 진짜 많다. 맞아.
변신이 둘인 것 같은데?
네, 사령관 있다, 사령관.
저 앞에 있는 사람도 변신이다. 네.
호떡 변신 없다.
버프는 부탁해야 준다.
호떡.
이거 뒤에 거 자를게요.
네.
기다려. 1번.
고고고고.
고고고.
다시.
풍은 50초.
이거 대장군.
어디, 어디, 어디? 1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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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1번 1번 1번.
오, 1번, 오케이,
오케이.
1번
오케이. 무조건 친다! 1번 카운터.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천점 천점.
1번 1번 1번
단국교
신속.
1번부터 1번부터
완. 1번 치는 중.
네.
1번 같이 쳐줘.
아, 나 튀는 중.
2번
동아주세요. 나이스.
네.
어그로 많이 뺐어.
다시 1번 1번 다시 1번
1번 하게? 뛰어요.
멀어요, 멀어요.
대녀님 받고. 선생님들 다들 죽을 듯. <laughs> 여기 많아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뒤 보는 중.
자, 안으로 들어가는데?
많아요.
오케이.
네.
콩님, 저희도 도망쳐야 될 듯.
3번만 갈게요.
이거 쌈 싸먹혔어.
3번 컷, 3번 컷.
싸먹혔어.
안돼.
아이고.
가자 가자.
내가 시간 끌게, 시간 끌게.
좀 빠졌는데.
아니야.
어.
콩님 나한테 전보 주고.
어우, 살았다.
<laughs> 아, 어떡해. 나라도 살게.
예.
오케이, 오케이.
옥수수깡.
옥수수 깡이 뭐야?
새로
나도 처음 들어봐.
수수깡.
나왔을걸요?
여기 대장군이다. 대장군 대장군.
어디, 어디?
2번?
2번 2번.
2번? 오케이, 오케이.
아까가 그 사람이다. 우리가 죽였던 사람. 또 왔네.
풍풍풍풍풍풍풍풍.
퐁 되나요?
예, 풍풍.
퐁퐁퐁. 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번.
근데 저 사람 그거라 시공 열 수도 있어.
그래, 빨리 가야지.
마도야, 마도.
못 열 것 같은데?
빨리 가야 돼.
거리가 많이 안 나서.
올감이다, 올감이다.
인코스, 인코스.
띵, 띵.
됐다, 이거 잡혔다.
안돼, 안돼, 안돼.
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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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해.
아, 아,
아,
아.
아.
아, 75점.
아, 이거 바로 앞에 앞라인 수폭 할게요.
확인하게.
네.
좀 많긴 해요.
너무 많은데?
네.
괜찮아, 괜찮아.
아, 저거 맞았다 나. 괜찮아 정말?
네.
나보여? 나보여?
네.
아, 마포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장군 2명 있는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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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반격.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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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일단 아무나 치는 중.
5번 이성장교.
네.
정령.
5번?
네, 5번 치는 중.
5번 치는 중.
5번 컷.
오케이.
멀어요?
네.
멀지 마요. 이거 류화, 류화, 류화 이성.
예.
네.
잡았.
오케이.
1번.
1번 철갑이고.
네. 깨졌다.
아, 철갑이. 컷.
나이스.
그대로 안 되겠는데? 너무 많은데?
안 돼요, 안 돼요.
왼쪽.
아, 방금 어포 많이 먹었다. 나포 좋았어요.
나쁘 좋았다.
네.
지렸다.
<laughs>
지졌다, 지졌다.
상대 오는 듯?
앞도 와요.
뒤에 오는 것 같은데?
네.
왜 따로 노시나요? 서로 지금 할 게 많아가지고 따로 놀고 있죠.
4번.
포획 조심.
철벽.
5번. 4번 다음 5번.
저포액.
좀 많긴 한데요.
네, 때리는 중.
많은데.
아, 맞.
빼야 될 듯, 빼야 될 듯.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와, 씨, 풀렸네.
여기 몇 명 죽겠는데?
결계.
도망쳐, 도망쳐. 우리 풍이란 말이야.
아, 맞네.
넘어졌다.
의리님이 갔다. 우리 이제 따라잡히긴 <laughs> 시간
아, 많다.
따라가요, 그냥.
문제다.
따라잡힐 것 같은데. 맨 앞에 궁성부터?
네.
잡을까요? 잡으면서 죽을까요?
안 따라오나?
안 네.
따라오면 잡아보죠. 왜 따라온다. 일단 맨 앞에 궁성부터.
저 DP 돼요, DP 돼요.
갈게요.
공성.
네.
아, 고고고고고.
네.
은신, 은신.
은신했어. 허허, 이것도 예상 밖이네.
이거 옆에 마도. 화가 치는 거.
네. 단절이 단절, 단절, 단절.
오케이.
아니, 파장 주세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새끼 죽일게요.
<laughs> 다 도셨나 보네.
있다.
아, 용접.
뒤에 거 자를게요, 일단.
네.
네.
2번.
당교 하나 있고, 왼쪽에.
3번 빠지고. 1번 보고 2번.
네.
네.
와, 다 피함 뜨네.
와, 진짜 육갑 미쳤어. 1번 컷.
나 수면, 나 수면.
저수면?
저도. 나이스. 앞에 한 파티? 앞에 한 파티?
네.
여기 1번부터.
네.
라이카.
마누라 사랑 일성장교.
아, 우리 팀 많이 왔다.
네.
오, 앞에 많아, 앞에 많아.
뒤 많아, 뒤 많아.
신속.
오케이, 오케이.
정령 공절.
저도 공절.
아씨, 너무.
방금 찾았어요.
1 1번.
저 자리 1번.
저 분파 한번 찍을게요.
네.
분파.
2번 까는 중.
1번, 1번, 1번.
다시 1번.
2.
공절.
네.
공절. 나이스. 포획 1번.
뭐야, 뭔 딜이야. 진노 썼나?
와, 안 움직이죠.
다시 가는 중.
안 움직이죠.
몇 번 치지? 2번? 2번 칠까?
잠깐만요. 나 안 움직이죠.
<laughs> 오케이.
3번부터.
저거 뿌려야 돼, 저거.
네.
저거.
버텼다, 씨.
아, 떴다.
2번 보죠. 1번, 1번 그냥 갈게요.
2번, 2번 오케이.
자빠진 거. 1번 쏘다.
2번 컷.
3번, 3번. 3번, 3번, 3번.
3번?
네.
6번 치고 있어요, 저 6번.
1번, 1번, 1번.
1번.
1번 하게.
딜라인부터.
네. 1번 치는 중.
네.
1번 컷.
이걸 이겨?
양양님 저구 덕분이죠, 뭐.
네. 그렇죠.
<laughs>
<laughs>
2번 잘라요.
네.
네.
또 하나씩.
네.
와, 나포.
나포.
우리 안 끌렸어.
아, 우리 안 끌렸어, 안 끌렸어.
아, 소관 좋았다.
양양님 조심. 양양님 조심.
공절 좀, 공절 좀.
오케이, 오케이.
다시 1번, 1번 쪽, 1번 쪽, 1번 쪽.
네.
확인하게.
왼쪽 라인.
1번 컷.
다시 뒤로 살짝.
많이 와요?
네.
아이고. 갈게요. 1번.
수폭.
네. 아, 스포.
슈퍼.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뒤에 정령, 뒤에. 컷, 컷, 컷.
네.
천천히.
네. 많이 온다.
뒤로 쭉 일단.
네.
1번, 1번 고.
공절 쿨이.
확인하게. 1번 컷.
2번 포에.
네.
2번 발목까지. 2번 컷.
4번, 4번, 4번. 다시. 아우, 나 녹았다.
4번 대역이라.
3번 마두고 4번 정령이에요.
제가 부활 중 힐하시면 돼요, 초링님.
오케이.
4번 온다, 4번 온다. 공절.
공절, 아니,
네.
굴리러 온다. 공절 굴려요.
공절, 공절.
굴린다, 굴린다.
대역 공절.
나 뒤야.
저항.
잘랐어, 잘랐어.
어우, 저항. 게이드.
4번 일단 컷.
1번 포에.
네.
1번 하게. 와.
아, 이거 하나 먹어야
냥냥님 조심.
네. 야, 이거 검성 한 명만 더 있으면.
형님들, 몹이요.
네, 몹 너무 많다,
네.
네.
이거.
좋아요.
네.
빠질까요, 조금? 조금 빠지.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아, 오케이, 오케이.
못 빠져, 못 빠져.
1번 포에. 1번 포에.
1번
결계.
우리 1번.
확인하게. 1번
3번부터.
몹이 너무
너무 멀어.
네.
많아서 공절이 뭐 의미가 없어.
3번 먼저.
3번?
네, 3번.
3번 확인.
3번 백.
3번도 멀어.
1라인 1번, 1번. 1번, 1번.
1번 치는 중. 아씨, 저기 안 죽어.
1번 다음 3번. 3번 컷. 이거 6번 잘라야겠다.
네.
수고.
속박.
1번. 악어.
아, 피가 안 탄다.
네, 조금 멀어요.
그리님 만화 없다.
6번 내작한이에요.
아,
<laughs> 네.
확인하게.
개작한.
5번 봐요, 5번.
네.
5번 컷.
다시.
<laughs>
다시 살짝 빼.
네.
초령님 본다. 저 죽겠다.
어!
아하. 까비, 까비.
안 돼. 싸우다가 명예롭게 죽을까?
1번 들어갈게요. 예.
오케이, 1번 칠게요.
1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번 돈다. 형, 공절, 공절, 공절.
풀었어, 풀었어요!
오, 바로 풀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하. 많다.
근데 죽을 것 같아요!
나도 죽어, 이거 못 버텨.
나도 죽는다, 나 죽는다.
메달님 합류하죠.
일단 잡았어.
저기, 박아가서.
오케이.
네, 바로 앞에 있어요.
네.
아, 이거 따로 떨어져 있어가지고.
귀하네요.
메달 축하드려요. 15강.
아, 감사합니다.
아, 형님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형님이요? 제가 형님인가요?
아, 형님 맞지? 예. 맞아, 맞아.
형님이지.
네.
본창 15강이면 형님이지 뭐. <laughs>
죽었다.
그럼 저도 형님이라고 해주나요?
아니요.
네.
애기라 할까?
애기.
<laughs>
<laughs>
아, 근데 이번에 진짜 많이 먹었다. 와. 매달림 있었으면 더 많이 죽였었네.
저희 마을 가나요? 불때 가나요?
네, 네.
네.
박아, 박아.
박아, 박아.
네.
불 땐 천조거.
불때 한번 가봐도 될 것 같은데. 한 바퀴 싹 쓱 돌고.
네, 아까 그 마족 총사 한 명 변신해가지고 쑥 밀고 왔어요.
지금 탱님 변신하지 않았나? 아직인가?
피 세팅하고 있어요.
아까 마주치지 말라고 해가지고
네. 아, 맞네.
어디서 놓으실라나?
방금 쩔었어. 인정.
0.1초 만에 풀어지던데.
예.
면제로 푼 거잖아요, 방금.
네. 근데 로고도 못 봤어요.
네.
근데 그냥 써야 될 것 같아 갖고 썼는데 딱 그때 타이밍.
그냥 썼는데
음.
이거 방금 보셨잖아요, 지금. 상급 쓰면은 깨지고 하급 쓰면 뜨고.
그냥 퍼센티지는 저희는 55였는데 환님이랑.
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그 확률이 그 믿을 게 못돼, 아무리 봐도.
근데 그거죠.
여기 아까
낮은 거 써 가지고 깨지면은 '아 높은 걸
저
아,
쓸걸.'
저 죄송해요.
이런 후회.
탱님,
저 낙서했어요.
응? 소환?
그 옆에 보니까는 날개 안 피고 툭 떨어지던데 아래로?
네,
아 날개 폈다가 접었어요.
렉인 줄 알았어, 나는.
어 기분 탓이에요.
웃음이 나오냐?
뭐 먹는 거 아니에요?
안 먹어요.
<laughs>
냥냥님 아까 못 받은 소원 받을게요.
네.
네.
아까 키스크 받을게요, 제가.
네. 못 받은 소환.
아끼길 잘했네.
그치, 그치.